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감독입니다. 저는 동절기 향붕어 낚시 연구소를 초원 낚시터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연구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그간 경험에 의하여 선배들의 말, 또 들은 지식들을 토대로 그럴 것이다, 그렇지 않을까를 짐작만 하고 낚시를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지감독이 동절기 실험과 관찰을 통하여 좀 더 과학과 통계로 접근한 저수온기 낚시 방법과 요령을 발표하겠습니다. Coming soon! 그 전에 오늘도 지감독이 숙제 하나 하겠습니다. 이것은 모든 낚시인이 한 번쯤 가져볼 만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늘 목줄을 뭐를 써야 할까? 지금껏 옥수수 낚시는 위로 올리기 좋은 모노줄, 떡밥 낚시는 합사줄, 생미끼 낚시는 또 모노줄, 수초에서도 모노줄, 대략 이렇게 사용했었지요. 그럼 양어장 향붕어 낚시에는 합사와 모노 어느 것이 유리할까? 떡밥 낚시니까 합사가 유리하겠지. 그래서 모두 합사를 사용했을 겁니다. 숙제가 왔습니다. 좋습니다. 해봅시다. 해보면 되지요. 역시 똑같은 조건을 가진 낚싯대 두 대가 있습니다. 이번엔 천명극 프리미엄 블랙 삼 이대 쌍포입니다. 아무래도 동절기라 긴 대가 낫습니다. 채비는 제가 쌍포 운영 시에 한쪽 대에 늘 쓰는 유동스위벨로 하겠습니다. 한쪽엔 칠 센티미터 빨간 합사 목줄, 한쪽엔 같은 길이의 모노 목줄입니다. 바늘 한 개 길이만큼 단차를 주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큐! 자, 오프닝을 하고 시청자 여러분, 그날 붕어가 한 마리도 안 나왔습니다. 동절기엔 이렇습니다. 왼쪽으로 장소를 옮겨가지고 여기가 좀 그나마 붕어 입질을 한다고 하길래 왼쪽으로 옮겨서 바늘 목줄, 합사냐 모노줄이냐를 실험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모든 조건이 똑같은데, 자, 여기 보시면 목줄만 이렇게 합사로 되어 있는 거랑 합사로 되어 있는 거는 케미 색깔이, 낫케미 색깔이 빨간색입니다. 여러분, 빨간색이 합사입니다. 하나는 나이론사, 즉 우리가 모노줄이라고 하는 나이론사로 만들어져 있는 바늘 목줄입니다. 자, 모든 건 다 똑같고, 자, 보십시오. 자, 목줄만 나이론줄, 모노줄입니다.
우리 고정관념은 떡밥 낚시는 역시 합사라는 고정관념이 있는데 시청자 여러분이 문의해 주셨습니다. 바늘목줄, 합사와 모노줄 어떤 것이 나은지 실험 좀 해 주십시오. 저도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실험을 하려고 하는데 동절기라서 붕어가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몇 번에 걸쳐서 여러분 이렇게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고생 많이 합니다. 적어도 열 마리 정도는 나와야 비교 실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붕어가 좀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영하 십이 도, 포천지역 영하 십이 도, 물대포로 쏴서 얼음을 녹이고 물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가 붕어는 겨울에 동면에 들어간다라는 말도 있었습니다. 과연 그럴까? 동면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확실히 동절기 저수온기에는 활성도가 아주 미약합니다. 아주 적은 칼로리만 가지고 아주 적은 에너지만 가지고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활성도가 좋을 때처럼 많이 안 먹어도 아주 적은 양만 먹어도 아니면 한 번 먹고도 며칠 동안은 버텨도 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먹을 때도 깔짝깔짝. 그래서 동절기는 확실히 집어도 잘 안 되고 먹는 것도 좀 덜합니다. 그래서 먹는 날을 기다려야 되는데 그 날이 언제일까? 일기하고 관계가 있을까? 기압하고 관계가 있을까? 그 여러 가지를 지금 제가 한 달 동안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어렵습니다. 빨간색은 합사로 되어 있는 바늘 목줄이고요. 초록색 낫케미는 나이론사, 즉 모노줄로 되어 있는 바늘 목줄입니다. 똑같은 밥을 달았고요. 채비도 똑같습니다. 제가 쓰는 유동 스위벨 채비입니다. 유동 스위벨은 영 점 오오 그램짜리 키우라의 메탈 구슬을 썼습니다. 자, 오른쪽 게 좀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올라오죠? 올라오죠? 예, 예, 입질합니다. 합사입니다. 합사입니다. 자, 역시 미약합니다. 올라오다가 맙니다. 뱉었을까요? 오늘은 어떻게든 분량을 뽑겠습니다. 오늘은 끝장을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낫케미가 뭐라뭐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물속에서는 아마 이 근처에, 바늘 근처에 붕어들이 아니면 붕어가 와 있는 겁니다.
자, 들어갑니다. 자, 아이고, 여러분들 보셨죠? 합사에서 입질이 왔습니다. 자, 한쪽이 입질이 와서 일단 챔질을 해서 수거를 했으면 다른 쪽도 똑같이 미끼를 달아줍니다. 그래야 공정한 실험을 할 수 있습니다. 제 생각엔 떡밥 낚시는 아무래도 부드러운 합사가 낫지 않을까요? 옥수수나 지렁이나 생미끼 같은 거는 꼬임을 방지하기 위해서 나이론사 모노줄이 낫고, 떡밥 낚시는 아마 흡입할 때 들어가기 용이한 부드러운 합사가 나을지 않을까 저는 이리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떡밥 낚시는 합사를 쓰고 있습니다. 물론 자연지에서는 저는 모노줄을 쓰고 있습니다. 떡밥 낚시도요. 떡밥과 옥수수와 지렁이를 같이 써야 되기 때문에 어 올라옵니다. 올라온 거 아닙니까? 채시겠습니까? 아닙니까? 어? 아, 채시겠습니까? 맞습니다. 하나 올라왔습니다. 이야, 채시겠습니까? 맞습니다. 역시 합사에서 나왔습니다. 합사에서 나옵니다. 야, 여러분, 합사에서 나옵니다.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오! 이야, 겨울에 저항을 합니다. 자, 나옵니다. 나옵니다. 여러분, 아이고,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겨울철에 동절기에는 맨손으로 붕어를 만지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붕어를 한번 뜰채에 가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자, 보시겠습니까? 어휴, 안 보이네. 역광이라. 자, 잘 가라. 철수가 올라왔구나. 에이고. 자, 한 마리 딸깍. 합사가 두 개를 올렸습니다. 어, 야, 또 합사에서 멋지게 올라왔습니다. 야, 여러분, 야, 역시 모노줄은 올라오다가 다시 내려가는데, 어우고, 합사는 끝까지 밀어 올립니다, 여러분. 야, 보셨죠? 멋있습니다. 야, 자, 여러분, 야, 이 동절기 영하, 영하 십이 도, 영하 십삼 도에서 초원 낚시터 붕어는 나옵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매일 그런 건 아닙니다. 어쩌다가 나오는 겁니다. 아이고, 야. 아이고, 너 수군이구나. 야, 수군아. 오랜만이다. 이야, 야, 아이, 어? 아, 그래, 그래.
어우, 이제는, 어우, 야, 정말 붕어가 이제는 깨끗해졌습니다. 초원낚시터 일찍 폐장한 이유가 붕어가 상처가 많아서 자연 치유되도록 한다. 정말 자연 치유가 됐습니다. 제가 직접 만져서 보여드릴 수 없는 게 안타깝습니다. 힘도 좋습니다. 자, 벌써 여기는 세 마리. 야, 이거, 자, 저것도 입질이 안 온 건 아닙니다. 입질이 한번 왔었는데 왔다가 다시 내려갔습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어, 올라옵니다. 어, 채식했습니까? 어, 야, 이것도 늦게 본 것 같습니다. 그죠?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모노줄 나이론사에서 입질이 왔습니다. 한번 왔었는데 왔다가 다시 내려갔습니다. 자, 그렇다는 얘기는 살짝 올라올 때 아마 젊은 분들은 챘으면 나왔을 겁니다. 근데 저는 늦게 봤기도 하고, 아, 불행인지 다행인지 모르지만 올라오다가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역시 약간 뻣뻣하기 때문에 이물감이 있지 않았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지감독이 오늘, 오늘은 중공군 같죠? 중공군. 자, 이렇게 추운 날에는 멋이고 뭐고 다 필요 없습니다. 따뜻한 게 최고입니다. 다소 우스꽝스러워도 따뜻한 게 최고입니다, 여러분. 아이고, 오늘 드디어 분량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삼 대 영. 어, 올라옵니다. 또 올라옵니다. 야, 합사입니다. 와. 어, 올라옵니다. 또 올라옵니다. 야, 합사입니다. 와. 여러분들 봤죠? 이야, 합사가 또 올라옵니다. 야, 역시 적어도 동절기에는 이 예민한 시기에는, 아이고, 야, 아, 여러분, 야, 와, 아이고, 겨울에도 이렇게 힘을 쓰냐? 야, 너희들이 이렇게 힘을 쓰면 내가 연구한 게, 야, 그래도, 아이고, 들어왔습니다. 와, 이러지 말아라. 아, 이러지 말아라, 얘들아. 코텍 세븐 반품을 먹었네요. 동절기에도 위력을 발휘합니다. 토코텍 세븐 단품 여러분, 자, 한번 보십시오. 붕어 예쁩니다. 자, 가라. 잘 가라. 딸까닥. 벌써 사 대 영입니다. 야, 역시 동절기에는 여러분, 아, 목줄은 합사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지렁이 외에 생미끼 옥수수 외에는 무조건 바늘 목줄은 합사를 하는 걸로 합시다. 바늘 목줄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합사로 합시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같이 똑같이 밥을 가져줘야 똑같은 조건에서 비교를 할 수 있습니다. 얘는 내려가자마자 뭐 오늘 왜 이래? 응? 오늘 너희들 왜 그러냐? 모처럼 만에 먹는 날이냐? 이렇게 추운 날, 추운 날 니들 왜 먹는 거야? 어? 뭐 때문에 그러지? 이것도 연구를 해봐야 되네. 이렇게 추운 날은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어? 말씀드리는 순간 또 합사가 뭐라고 뭐라고 합니다. 채시겠습니까? 까지 갔었는데, 어? 이거, 이거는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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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둘 다 왔는데, 어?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자, 채시겠습니까? 한번 해볼까요? 어, 챔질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조금 더 정확하게, 정확하게 먹어. 얘야, 너 누구냐? 먹어. 아, 약간은, 글쎄, 여러분, 어떻게 했어야 했을까요? 채지 않은 지감독의 선택이 맞았는지 조금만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왼쪽 모노줄도 입질이 왔습니다. 그런데 표현이 합사보다 좀 덜한 것 같습니다. 어, 어, 와, 이거, 야, 기다린 게 맞았습니다. 여러분, 야, 지감독이 채지 않고 좀 더 기다렸던 게 맞았던 것 같습니다. 쭉 올라오는, 야, 멋집니다. 와, 너는 누구냐? 너는 누구냐? 어? 너는 못 보던 앤데? 오, 이야, 야, 뜰채가 얼었습니다. <laughs> 어이구야. 영하 십이 도 강추기에 야, 초원낚시터 향붕어연구소에서 붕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자, 바늘이 두 개가 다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뜰채에 감싸서 이렇게, 어? 예야, 예야, 아이고, 야, 야, 야. 다시 뜰채로 들어가라. 너 맨손으로 잡으면 손상을 입는다. 요 뜰채로 들어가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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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 너도 얼굴 알아보자. 아이고, 잘 가라. 내년 봄에 보자, 보광아. 자, 여러분. 아, 자, 보셨죠? 지감독이 채지 않고 기다렸던 게 옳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웬일입니까? 오 대 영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신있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바늘목줄은 무조건 합사로 들어갑니다. 자, 이제 확실히 알았습니다. 구독 좀 눌러주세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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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laughs> 자, 떡밥 낚시 바늘목줄은 무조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합사로 들어갑시다. 자, 이것도 그래도, 그래도 비교 실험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합사 목줄이 오 대 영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낮케미가 잘 보입니다. 역광에서도 잘 보이네요. 팔각면으로 되어 있는 편한 케미의 낮케미입니다. 팔각면에서 서로 이리저리 빛이 반사되고 굴절되고 하는 바람에 참 잘 보입니다. 초저녁에 저 케미를 껴놓고 있으면 벌써 케미를 밝혔냐고 그렇게 묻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야, 오랜만에, 야, 예, 야, 오호호호호호. 야, 여러분들, 야, 찌 올라온 거 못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올라왔습니다. 야, 이게 멍텅구리가 아니라는 거를 증명을 하네요. 야, 어우, 조그만 애가, 어우, 너는, 어우, 너는 기철이 아들이네. 쬐끄만 애가, 아이고, 여기 왜 왔어? 아유, 여기. 아. 자, 기철이 아들이 나왔습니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동절기에 이렇게 추운 날 아무리 물대포를 쏜다 하더라도, 자, 여기 보면 여기 이렇게 얼음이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이런 거를 녹여줘야 됩니다. 이 얼음 무게가 찌에 전달이 돼서 이 보면 이렇게 얼음이 잡혀 있습니다. 이게 얼음이 이렇게 손으로, 손이 뜨뜻하지 않습니까? 가끔 녹여줘서 이 얼음을 제거해야 됩니다. 역시 얼음 낚시할 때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제거해줘야 찌가 맞춘 게 제대로 작용을 할 겁니다. 가끔 이렇게 한 번씩 확인해 주지 않으면 어느덧 고드름처럼 찌에 얼음이 잔뜩 달라붙어서 있어서 너무 무거워서 올라오지 못합니다. 여러분 꼭 가끔 이 추운, 지금 영하 십 도가 넘습니다. 이, 이럴 때 낚시할 때는 적어도 한 시간 내에 한 번씩은 찌 상태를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합사 목줄, 합사 목줄, 합사로 되어 있는 목줄을 왼쪽으로 가고 위치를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육 대 일로 빨간색 합사 목줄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합사와 모노줄 위치를 바꿨습니다. 왼쪽 대가 이제는 합사입니다. 오른쪽이 잘 나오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할 수도 있어서 위치를 바꿨고요. 좀 전에 모노 목줄로 되어 있는 것도 오랜만에 멋지게 올라왔습니다. 찌가 멍텅구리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십이월 삼십일입니다. 내일 하루밖에 안 남았습니다. 올해도 이천이십 년도. 그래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오, 야, 참 멋지게 올-, 야, 이, 야, 어이구야, 아, 야, 야. 여러분 오랜만에 모노 목줄에서 멋지게 밀어 올렸습니다. 역시 밀어 올리는 데는 아야. 자, 코로나십구 때문에 뭐를 어떻게 마무리해야 될지 막막하신 분들 많을 겁니다. 저 역시 그렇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힘냅시다. 이 모든 것 또한 지나갑니다. 반드시 지나갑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옵니다. 여러분 모두 힘냅시다. 자, 아, 이야, 멋지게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 겨울붕어입니다. 보셨습니까? 자, 들어갑니다.
오늘 자신있게 초원낚시터 향붕어 연구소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저 혼자입니다. 금배 아우도 없고 진석이도 없고 김인이도 없고 혼자입니다. 그래서 그래도 붕어가 나옵니다. 여러분들한테 밀린 숙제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자, 지감독이 오늘 자신있게 외칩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바늘 목줄은 떡밥 낚시에는 합사를 씁시다. <laughs> 자, 오늘 이 전체에 아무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큰 소리로 얘기합니다. 아마 여기가 개장이 되어서 여러 조사님들이 있다면 절대 이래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낚시를 하는 이 순간에 지금 십이월 삼십일 낮 열한 시, 열한 시 사십오 분입니다. 열한 시 사십오 분 거의 열두 시가 다 됐을 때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온도는 지금 영하 칠 도입니다. 영하 칠 도. 와, 엄청납니다. 지금 이 추위에도 붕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우, 떡밥이 얼었습니다. 이럴 때는 다리 밑에, 아, 아까 따뜻했는데 얼은 거 보니까 난로가 꺼졌네요. 야, 바람, 아이고, 야, 바람 진짜, 야, 참. 바람에.
안녕하십니까.
어?
바람?
어, 웬일이야? 오, 야, 내가 유금배도 없고 했는데 유금배가 왔습니다. 이야. <laughs> 이 화면에 얼굴 한번 보여줘. 여기 풀샷에. 안녕하, 야, 유금배 왔습니다. 내 아우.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지금 촬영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야. 예, 혼자 떠들고 있는데, 야, 큰 소리로, 어, 막 나와 지금.
나와요? 아, 그래서, 그래서 전화를 안 받으셨구나.
오, 지금 저걸 풀샷을 찍으니까
어, 아,
지금 뭐 영하 칠 도에서도 막 뭐 이럴, 이럴 때가, 나 이거 이러다 보면 이게, 이게 왜 이런지 모르겠어 진짜.
지금 계속 나와요?
어, 지금,
음,
지금 잠깐 동안 이거 몇 시부터 했을까? 한 열 시부터 했나?
그래요?
잠깐 동안 지금 여덟, 여덟 마리 나왔어.
오, 잘 나오네.
분량 뺐어. 아유, 야.
이 바람 불어가지고 돼?
바람 부는데도 그냥, 그냥, 그냥 올라오더라고. <laughs> 이야.
아, 계속 전화하는데 전화 안 받으시더라고.
어, 야, 나 혼자 있다는 거 알고 가슴 아파서 들어왔구만. 이야.
가슴 아프기는 뭐.
제 아우가 저렇습니다. 이야.
혼자 울고 있을 것 같아가지고. 에이, 울지는 않지.
구독하셨습니까? <laughs>
그냥 집에서 있으려고 했었지. <laughs> 오늘.
아, 어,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와, 이야, 이야, 역시 합사입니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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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야,
봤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야, 이야, 여러분, 아이고, 뭐 이 겨울에 이렇게 힘을 쓰냐, 얘야. 아, 야, 이거, 아이고, 야, 이거 뜰채 얼은 거 보십시오. <laughs> 어이구, 야, 너는 또 누구냐? 이야, 어, 이거 뜰채 얼어가지고, 이야, 역시 합사합니다, 여러분. 야, 꺼내서 잡아서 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역시 왼쪽으로 옮겼는데도 합사 목줄이 반응을 합니다. 딸깍. 칠 대 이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합사가 칠이에요?
합사가 칠.
오.
오, 올라옵니다. 와, 어, 왜 없어? 아, 야야야야야. 기가 막히게 올라온. 어, 떨어졌구나, 이거. 아이고야, 이거 봐봐.
밑에가 나갔어요?
아, 이건, 아, 자, 합사에서 나갔습니다.
인정해준다고?
합사에서. 자, 여러분, 이거는 완벽하게 먹었기 때문에 탈카닥 카운트 하겠습니다.
찌 맞추고 딸깍이니까 저기서 두 마디만 내놓으면 바닥에 닿는다는 얘기죠, 그죠? 여기 저기 그 바늘 달고선 딸깍이니까
바닥에 닿지? 바닥에 닿는데
바늘만 달 수도 있다는 얘기지.
아니지.
바늘 달고선 지금 찌 맞춤.
아, 바늘 달고 맞추는 거야?
예.
왜 바늘 달고 맞춰? 바늘 달고 맞추면 바늘 무게가 얼마나 되는지 그걸 어떻게 알아? 모르지.
바늘, 바늘 길이만큼 올리면은 바닥에 닿는다는 얘기지.
여러분, 우리 금배아우는 꼼수를 쓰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고수이기 때문에 여러분, 제 아무리 요령이 있어도 찌맞춤은 반드시 바늘을 떼고 맞춰야 합니다.
또 한, 한 방 매기시네. 아, 또 한 방 매기시네. <laughs> 꼼수는 안 통한다. 아, 이거 참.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여러분, 모노줄이 채시까지 올렸다가 다시 내려갑니다. 제 생각에는 아마 저게 합사였다면 그대로 쭉 올라오지 않았을까. 이물, 이물감이 없어서요. 어? 야, 올라옵니다. 야, 멋지게 또 지금 둘 다 붕어가 와 있습니다. 오, 야, 오, 합사입니다, 여러분. 와.